안녕하세요. 우리 가족 변호사 우가우가변 성주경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상속회 서비스를 받지 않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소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피디님, 피디님이 상속인이 됐어요. 그런데 피디님의 공동상속인 중에 한 명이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작성하자라고 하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인감증명서를 나눠주면은 협의서 작성해가지고 등기치겠다라고 하면서 피디님한테 인감과 인감증명서를 달라고 했어요.
주면 안 되지 않아요?
주면 안 되겠죠. 주면 안 되는데 그거를 잘 모르고 혹은 그 형제를 너무나도 믿어서 그런 것들을 일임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신뢰를 이용해가지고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에 내가 다 가져가는 것으로 그렇게 작성을 한 다음에 등기를 치는 경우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. 그럴 때 피디님은 그거를 바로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네, 바로잡을 수는 있어요. 그게 바로 상속회복 청구 소송이라는 것인데, 근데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법에서는 그러한 행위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년 또는 그러한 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십 년 내에 그러한 소송을 제기하여야 한다라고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협의가 잘 되고 등기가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모르고 쭉 지내다가 그 기간을 놓친 다음에 어, 이거 문제가 있어요 라고 하면서 뒤늦게 찾아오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그 기간을 놓치지 않고 변호사를 찾아와야 한다는 것이고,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문제 자체가 발생하지 않도록 상속재산 분할 협의 과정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으시라고 제가 꼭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